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서 6장. <clears throat> 에스겔은 바벨론 그발강가라고 하는 강에서 하나님의 음성과 환상을 본 사람으로, 그래서 2차 포로 때에 잡혀가서 이미 바벨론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 근데 거기에 하나님의 음성이 임하고 하나님의 환상, 하나님의 비전이 임하기 시작을 하면서 에스겔 선지자는 앞으로 이제 한 10년 정도 남아있는 시기죠. 10년이 더 돼요. 아마 시드기야가 5년 즉위한 지 5년 됐으니까 이제 한 5년 정도 남아있는 시간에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멸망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어떻게 보면 에스겔은 지금 바벨론에 와 있어요. 그럼 바벨론에서 지금 이제 이스라엘까지는 뭐 1000km가 넘어요. 1500km 가까운데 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왜 하나님은 에스겔을 바벨론에서 하나님의 환상과 말씀을 받게 하셨을까? 아무 필요가 없는데 왜 망하기 직전에 예루살렘을 향해서 말씀을 하셔야 그들에게 새로운 은혜와 회복과 회개의 기회가 있는데 왜 바벨론에 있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씀을 하셨을까? 그는 지금 앞으로 멸망할 예루살렘의 멸망이 우연이 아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이루어지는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예루살렘의 멸망은 그냥 멸망을 위한 멸망이 아니다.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마귀는 우리를 멸망시키기 위해서 와서 우리를 유혹해요. 그리고 우리를 멸망시켜요. 그래서 완전히 멸망하게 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멸망시키기 위해 연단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다시 회복시키시기 위한 과정일 뿐이에요. 아멘. 여러분들이 그 사실을 아시고, 아하, 그래서 에스겔에게 말씀을 하셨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있는 1차 포로, 2차 포로, 3차 포로까지 있어요. 이 사람들이 앞으로 다시 새로운 예루살렘을 회복할 믿음의 빌더들이다. 세우는 사람들일 것이다. 이렇게 바라보게 될 수 있는 근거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에스겔서는 굉장히 중요하고 1장부터 48장까지, 그리고 특별히 이제 4장 이후에 5장부터는 이제 오늘부터 시작하는데 이스라엘 남유다 왕국의 뭐라 그럴까요? 죄에 대한 심판의 내용들이 우리가 예레미야나 이사야에서 보았던 말씀들이 반복해서 이제 되어지고 그런 24장까지 이어지는 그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예루살렘은 회개해야 할 대상들이다라는 것들을 쭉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6장 <clears throat> 짧기 때문에 우리 함께 한번 합독하도록 합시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산을 향하여 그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께서 산과 언덕과 시내와 골짜기를 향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나 곧 내가 칼이 너희에게 임하게 하여 너희 산당을 멸하리니 너희 제단들이 황폐하고 분향 제단들이 깨뜨려질 것이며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너희 우상 앞에 엎드러지게 할 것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시체를 그 우상 앞에 두며 너희의 해골을 너희 제단 사방에 흩으리라. 내가 너희가 거주하는 모든 성읍이 사막이 되게 하며 산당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너희 제단이 깨어지고 황폐하며 너희 우상들이 깨어져 없어지며 너희 분향 제단들이 찍히며 너희가 만든 것이 폐하여지며 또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게 하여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너희가 여러 나라에 흩어질 때 내가 너희 중에서 칼을 피하여 이방인들 중에 살아남은 자가 있게 할지라. 너희 중에서 살아남은 자가 사로잡혀 이방인들 중에 있어서 나를 기억하되 그들이 음란한 마음으로 나를 떠나고 음란한 눈으로 우상을 섬겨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을 기억하고 스스로 한탄하리니 이는 그 모든 가증한 일로 악을 행하였음이라. 그때에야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이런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겠다 한 말이 헛되지 아니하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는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며 말할지어다. 오라 이스라엘 족속이 모든 가증한 악을 행함으로 마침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망하되 먼 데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고 가까운 데 있는 자는 칼에 엎드러지고 남아있어 에워싸인 자는 기근에 죽으리라. 이같이 내 진노를 그들에게 이룬즉 그 죽임당한 시체들이 그 우상들 사이에 제단 사방의 각 높은 고개 위에 모든 산꼭대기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 무성한 상수리 나무 아래 곧 그 우상에게 분향하던 곳에 있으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내 손을 그들의 위에 펴서 그가 사는 온 땅 곧 광야에서부터 디블라까지 황량하고 황폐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자, 제가 보겠습니다. 7장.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 인자야, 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땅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끝났도다. 이 땅 사방의 일이 끝났도다. 이제는 내게 끝이 이르렀나니 내가 내 진노를 네게 나타내어 네 행위를 심판하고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보응하리라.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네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재앙이로다. 비상한 재앙이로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끝이 왔도다. 끝이 왔도다. 끝이 너에게 왔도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이 땅 주민아, 정한 재앙이 네게 임하도다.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요란한 날이요 산에서 즐거이 부르는 날이 아니로다. 이제는 내가 속히 분을 네게 쏟고 내 진노를 네게 이루어서 네 행위대로 너를 심판하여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네게 보응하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너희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나 여호와가 때리는 이임을 네가 알리라. 볼지어다 그날이로다. 볼지어다 임박하도다. 정한 재앙이 이르렀으니 몽둥이가 꽃이 피며 교만이 싹이 났도다. 포악이 일어나서 죄악의 몽둥이가 되었은즉 그들도 그 무리도 그 재물도 하나도 남지 아니하며 그 중에 아름다운 것도 없어지리로다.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사는 자도 기뻐하지 말고 파는 자도 근심하지 말 것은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게 임함이로다. 파는 자가 살아있다 할지라도 다시 돌아가서 그 판 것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묵시가 그 모든 무리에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사람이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목숨을 유지할 수 없으리라 하였음이로다. 그들이 나팔을 불어 온갖 것을 준비하였을지라도 전쟁에 나갈 사람이 없나니 이는 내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게 이르렀음이라. 밖에는 칼이 있고 안에는 전염병과 기근이 있어서 밭에 있는 자는 칼에 죽을 것이요 성읍에 있는 자는 기근과 전염병에 망할 것이며 도망하는 자는 산 위로 피하여 다 각기 자기 죄악 때문에 골짜기에 비둘기들처럼 슬피 울 것이며 모든 손은 피곤하고 모든 무릎은 물과 같이 약할 것이라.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묶을 것이요 두려움이 그들을 덮을 것이요 모든 얼굴에는 수치가 있고 모든 머리는 대머리가 될 것이며 그들이 그 은을 거리에 던지며 그 금을 오물같이 여기리니 이는 여호와 내가 진노를 내리는 날에 그들의 은과 금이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하며 능히 그 심령을 족하게 하거나 그 창자를 채우지 못하고 오직 죄악의 걸림돌이 됨이로다. 그들이 그 화려한 장식으로 말미암아 교만을 품었고 또 그것으로 가증한 우상과 미운 물건을 만들었은즉 내가 그것을 그들에게 오물이 되게 하여 타국인의 손에 넘겨 노략하게 하며 세상 악인에게 넘겨 그들이 약탈하여 더럽히게 하고 내가 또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돌이키리니 그들이 내 은밀한 처소를 더럽히고 포악한 자도 거기 들어와서 더럽히리라. 너는 쇠사슬을 만들라. 이는 피 흘리는 죄가 그 땅에 가득하고 포악이 그 성읍에 찼음이라. 내가 극히 악한 이방인들을 데려와서 그들이 그 집들을 점령하게 하고 강한 자의 교만을 그치게 하리니 그들의 성소가 더럽힘을 당하리라. 패망에 이르리니 그들이 평강을 구하여도 없을 것이라. 환난에 환난이 더하고 소문에 소문이 더할 때 그들이 선지자에게서 묵시를 구하나 헛될 것이며 제사장에게는 율법이 없어질 것이요 장로에게는 책략이 없어질 것이며 왕은 애통하고 고관은 놀람을 옷 입듯하며 주민의 손은 떨리리라. 내가 그 행위대로 그들에게 갚고 그 죄악대로 그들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8장. 여섯째 해 여섯째 달 초닷새에 나는 집에 앉았고 유다의 장로들은 내 앞에 앉아 있는데 주 여호와의 권능이 거기에서 내게 내리기로 내가 보니 불같은 형상이 있더라. 그 허리 아래의 모양은 불같고 허리 위에는 광채가 나서 단 쇠 같은데 그가 손 같은 것을 펴서 내 머리털 한 모습을 잡으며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천지 사이로 올리시고 하나님의 환상 가운데 나를 이끌어 예루살렘으로 가서 안뜰로 들어가는 북향한 문에 이르시니 거기에는 질투의 우상 곧 질투를 일어나게 하는 우상의 자리가 있는 곳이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있는데 내가 들에서 본 모습과 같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제 너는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라 하시기로 내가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니 제단문 어귀 북쪽에 그 질투의 우상이 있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행하는 일을 보느냐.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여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너는 다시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나를 이끌고 뜰문에 이르시기로 내가 본즉 담에 구멍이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 담을 헐라 하시기로 내가 그 담을 허니 한 문이 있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들어가서 그들이 거기에 행하는 가증하고 악한 일을 보라 하시기로 내가 들어가 보니 각양 곤충과 가증한 짐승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우상을 그 사방벽에 그렸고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 중 70명이 그 앞에 섰으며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도 그 가운데 섰고 각기 손에 향로를 들었는데 향연이 구름같이 오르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들이 각각 그 우상의 방안 어두운 가운데서 행하는 것을 네가 보았느냐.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아니하시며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다 하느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다시 그들이 행하는 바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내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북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거기에 여인들이 앉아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그것을 보았느냐. 너는 또 이보다 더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라. 보라, 여호와의 성전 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약 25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보았느냐. 유다 족속이 여기에서 행한 가증한 일을 적다 하겠느냐. 그들이 그 땅을 폭행으로 채우고 또다시 내 노여움을 일으키며 심지어 나뭇가지를 그 코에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도 분노로 갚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도 아니하리니 그들이 큰 소리로 내 귀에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아멘. 8장은 약간 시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에스겔이 <clears throat> 여기 보면 지금 시점이 어떻게 돼 있냐면 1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섯째 해 여섯째 달 초닷새에 나는 집에 앉았고. 어디에 있는 집이에요?
바벨론에 있는 집이에요. 그리고선 이제 유다의 장로들은 내 앞에 앉아 있는데 포로로 잡혀온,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장로들이 하나님, 이 민족의 앞길이 어떻습니까? 선지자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 이렇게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두 번째 포로로 잡혀와서 이미 나라가 지금 너덜너덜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이런 걸 물으니까 이제 에스겔이 거기에서 하나님의 권능을 힘입어서 여기 1절에 보면은 내 집에 내 앞에 앉아 있는데 주 여호와의 권능이 거기에서 내게 내리기로 성령이 임하셨다는 거예요. 그 성령이 임하시면서 바라보았더니 불같은 형상이 있더라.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실 현상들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는데, 여기에 이제 보면은 에스겔이 뭘 봤느냐? 여기 이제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제사 드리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러면 이게 무슨 일이냐? 제사를 드린 거냐? 어떻게 된 거냐? 이제 에스겔은 바벨론에 있고 그리고 몸뚱아리는 바벨론에 있는데 그 마음은, 그 영적인 사람은 지금 성령과 더불어서 어디로 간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으로 간 거예요. 그리고 그 시점에 예루살렘에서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의 잘못된 포악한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들 예배들을 드리고 있다. 근데 가만 보니까 그 예배라는 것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여야 하는데 예배라는 게 다 이상하게 우상들을 향해서 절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서 다 뭐가 돼 있냐면 우상의 예배가 돼 있다. 그러니까 내가 예루살렘을 멸망시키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을 주시는 게 8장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야? 갑자기 왜 또 다시 예루살렘으로 가서 이렇게 오해하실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시점을 잘 이해하시고 에스겔은 어디에 있다? 바벨론에 있다. 그러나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하나님이 보게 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9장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또 그가 큰 소리로 내 귀에 외쳐 이르시되 이 성읍을 관할하는 자들이 각기 죽이는 무기를 손에 들고 나오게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 사람이 북향한 윗문길로부터 오는데 각 사람의 손에 죽이는 무기를 잡았고 그 중에 한 사람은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서 서기관의 먹그릇을 찼더라. 그들이 들어와서 놋제단 곁에 서더라. 그룹에 머물러 있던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에 이르더니 여호와께서 그 가는 베옷을 입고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을 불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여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리라 하시기로 그들에 대하여 내 귀에 이르시되 너희는 그를 따라 성읍 중에 다니며 불쌍히 여기지 말며 긍휼을 베풀지 말고 쳐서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이와 여자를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니라 하시매 그들이 성전 앞에 있는 늙은 자들로부터 시작하더라. 그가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성전을 더럽혀 시체로 모든 뜰에 채우라. 너희는 나가라 하시매 그들이 나가서 성읍 중에서 치더라. 그들이 칠 때에 내가 홀로 있었는지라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아하, 주 여호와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분노를 쏟으시오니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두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의 죄악이 심히 중하여 그 땅에 피가 가득하며 그 성읍에 불법이 찼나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으며 여호와께서 보지 아니하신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그들의 행위대로 그들의 머리에 갚으리라 하시더라. 보라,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먹그릇을 찬 사람이 복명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내가 준행하였나이다 하더라. 아멘. 10장 제가 보겠습니다. 이에 내가 보니 그룹들 머리 위 궁창에 남보석 같은 것이 나타나는데 그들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 것 같더라. 하나님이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구름 밑에 있는 바퀴 사이로 들어가 그 속에서 숯불을 두 손에 가득히 움켜가지고 성읍 위에 흩으라 하시매 그가 내 목전에서 들어가더라. 그 사람이 들어갈 때 그룹들은 성전 오른쪽에 서 있고 구름은 안뜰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광이 그룹에서 올라와 성전 문지방에 이르니 구름이 성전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화로운 광채가 뜰에 가득하였고 그룹들의 날개 소리는 바깥뜰까지 들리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음성 같더라. 하나님이 가는 베옷을 입은 자에게 명령하시기를 바퀴 사이 곧 그룹들 사이에서 불을 가져가라 하셨으므로 그가 들어가 바퀴 옆에 서매 그 그룹이 그룹들 사이에서 손을 내밀어 그 그룹들 사이에 있는 불을 집어가는 베옷을 입은 자의 손에 주매 그가 받아가지고 나가는데 그룹들의 날개 밑에 사람의 손 같은 것이 나타나더라. 내가 보니 그룹들 곁에 네 바퀴가 있는데 이 그룹 곁에도 한 바퀴가 있고 저 그룹 곁에도 한 바퀴가 있으며 그 바퀴 모양은 황옥 같으며 그 모양은 넷이 똑같은데 마치 바퀴 안에 바퀴가 있는 것 같으며 그룹들이 나아갈 때에는 사방으로 몸을 돌리지 아니하고 나아가되 몸을 돌리지 아니하고 그 머리 향한 곳으로 나아가며 그 온 몸과 등과 손과 날개와 바퀴 곧 네 그룹의 바퀴의 둘레에 다 눈이 가득하더라. 내가 들으니 그 바퀴들을 도는 것이라 부르며 그룹들에게는 각기 네 면이 있는데 첫째 면은 그룹의 얼굴이요 둘째 면은 사람의 얼굴이요 셋째는 사자의 얼굴이요 넷째는 독수리의 얼굴이더라. 그룹들이 올라가니 그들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던 생물이라. 그룹들이 나아갈 때에는 바퀴도 그 곁에서 나아가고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땅에서 올라가려 할 때에도 바퀴가 그 곁을 떠나지 아니하며 그들이 서면 이들도 서고 그들이 올라가면 이들도 함께 올라가니 이는 생물의 영이 바퀴 가운데 있음이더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르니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내 눈앞에 땅에서 올라가는데 그들이 나아갈 때 바퀴도 그 곁에 서서 함께 하더라. 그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머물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덮였더라. 그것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던 이스라엘 하나님 아래에 있던 성물이라. 그들이 그 그룹인 줄 내가 아니라. 각기 네 얼굴과 네 날개가 있으며 날개 밑에는 사람의 손 형상이 있으니 그 얼굴은 형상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던 얼굴이며 그 모양과 그 몸도 그러하며 각기 곧게 앞으로 가더라. 아멘. 우리 11장까지 한번 볼까요? 11장 합독으로 함께 봅시다. 시작. 그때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서 여호와의 전 동문 곧 동향한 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그 문에 사람이 25명이 있는데 내가 그 중에서 앗술의 아들 야아사냐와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를 보았으니 그들은 백성의 고관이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은 불의를 품고 이 성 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자니라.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하나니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그들을 쳐서 예언하고 예언할지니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렇게 말하였도다. 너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내가 다 아노라. 너희가 이 성읍에서 많이 죽여 그 거리를 시체로 채웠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성읍 중에서 너희가 죽인 시체는 그 고기요 이 성읍은 그 가마인데 너희는 그 가운데서 끌려 나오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칼을 두려워하니 내가 칼로 너희에게 이르게 하고 너희를 그 성읍 가운데서 끌어내어 타국인의 손에 넘겨 너희에게 벌을 내리리니 너희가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변경에서 너희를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이 성읍은 너희 가마가 되지 아니하고 너희는 그 가운데 고기가 되지 아니할지라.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 변경에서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너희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예언할 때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가 죽기로 내가 엎드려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오호라 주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다 멸절하고자 하시나이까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예루살렘 주민이 네 형제 곧 네 형제와 친척과 온 이스라엘 족속을 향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에게서 멀리 떠나라. 이 땅은 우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이라 하였나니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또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만민 가운데서 모으며 너희를 흩은 여러 나라 가운데서 모아내고 이스라엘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다 하라. 그들이 그리로 가서 그 가운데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것을 제거하여 버릴지라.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러나 미운 것과 가증한 것을 마음을 따르는 자는 내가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갚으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때 그룹들이 날개를 드는데 바퀴도 그 곁에 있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도 그의 위에 덮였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읍 가운데서부터 올라가 성읍 동쪽 상에 머무르고 주의 영이 나를 들어 하나님의 영의 환상 중에 데리고 갈 때 있는 사로잡힌 자 중에 이르시더니 내가 본 환상이 나를 떠나 올라간지라. 내가 사로잡힌 자에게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모든 일을 말하니라. 아멘. 예루살렘까지 갔다가 이제 어디까지 다시 온 거예요? 바벨론으로 다시 온 거예요. 네, 육신의 몸이 있는 곳으로 다시 왔어요. 무슨 얘기인지는 아시겠죠? 네, 그렇게 해서 1달러 이제 그발강가에서 본 환상의 내용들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이렇게 심판하실 것이다. 그런데 이제 심판하시기는 하시지만 오늘 11장 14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회복시키시겠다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15절에 보면 인자야 예루살렘 주민이 네 형제 곧 네 형제와 친척과 온 이스라엘 족속을 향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에게서 멀리 떠나라. 이 땅은 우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이라 하였나니. 그러면서 이제 다시 하나님께서 17절 한번 봅시다. 시작. 너는 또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만민 가운데서 모으며 너희를 흩은 여러 나라 가운데서 모아내고 이스라엘 땅을 다시 회복시키시겠다. 그래서 19절에 보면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겠다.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예요. 회복시키시겠다. 때리시고 심판하시고 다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다라는 것을 말씀을 해 주십니다. 혹시 더운 여름이지만 열받고 있거나 괴롭거나 힘들거나 짜증나거나 절망 가운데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하나님 앞에 다시 나오셔서 다시 겸손하게 엎드리십시오. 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 하나님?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우리가 나오기만 하면, 주님께로 가까이 가기만 하면 주님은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멸망한 예루살렘도 다시 회복시키시고 이스라엘도 다시 회복시키시고 무려 70년 만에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70년은 그 이후에 있었던 예수님 당시에 <clears throat> 예루살렘이 멸망하죠. AD 70년에 망해요. 그때 이후로부터 2000년 동안 멸망했어요. 그런데 2000년 만에 다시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그래서 지금 가보면 그 사람들은 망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세계로 흩어지지 않았던 것 같이 멀쩡하게 잘 살고 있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의 모습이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가기 원합니다. 내 마음에 걱정이나 염려나 절망이나 좌절이나 또 짜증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수술을 하는 분들이 있고요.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8월 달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도 있으신 분들이 계시는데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 또 구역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8월 달이 수험생들에게는 제일 힘이 드는 계절입니다. 잘 버텨나가서 올해에는 모두 합격해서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축복의 계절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